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인투셀입니다. 인투셀 같은 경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삼성 바이오로직스하고 이제 삼성 에피스 홀딩스하고 분할을 하면서 가장 수혜를 받을 두 종목 중에 하나 말씀을 드렸죠. 하나는 인투셀이고요. 하나는 프로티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두 종목 모두 조정을 받다가 오늘 두 종목 모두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프로티나가 조금 더 강했어요. 조금 더 강했고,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 삼성의 뉴스, 삼성이 M&A 부서가 신설되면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이 좀 오늘 적용을 하는 그런 날이 아니었겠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바이오를 타고 간 건지 개별 종목으로 간 건지 오늘 잘 모르겠어요. 오늘 월요일이었고 제가 어느 정도 오늘은 반등장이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전 영상에서. 반도체 섹터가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면은 바이오는 죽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오늘은 ABL 바이오라던가 기타 뭐 여러 바이오 종목들이 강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반도체랑 같이 갔어요. 조정을 안 줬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원래 오늘 같은 경우는 조정을 살짝 주거나 움직임 좀 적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강세를 보여줬단 말이죠. 바이오 자체에 또 수급이 들어왔어요. 바이오 쪽에. 제약바이오 쪽에 들어온 부분도 있고 프로티나하고 같이 상승을 만든 게 오늘은 이게 뭐 바이오 전체의 움직임으로 간 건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이 굉장히 중요해졌죠. 내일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죠. 5주 연속으로 지금 월요일이 상승이 나왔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 꼬리까지 말아 올렸으니까 이것도 급등이 나왔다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근데 7주 연속으로 지금 여러분들 화요일에 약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내일 약세장이 어느 정도 예상된다라는 건데, 약세장에는 지금까지 보여줬다시피 외국인들과 기관의 매도가 나왔어요. 매도가 나오면서 개인이 물량을 받아가는 그런 날이 되었거든요. 근데 내일 같은 경우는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게 만일 깨지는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위로 좀 많이 보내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으로 다시 한번 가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보시면 여기가 수렴을 하는 자리잖아요. 또 이런 식으로 수렴을 했어. 그죠? 수렴을 또 만들어낸 자리이기 때문에 밑으로 조금 더 빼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조금 소폭 빼는 거죠. 소폭. 근데 만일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수요일부터 아니면은 내일 당장이라도 반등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어떻게 시장이 돌아가는지, 수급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따라서 전체적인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인투셀 또한 그렇다라는 거예요. 일단 다 같이 제약바이오가 빠질 때 같이 빠지면 아, 제약바이오 이슈로 같이 갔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만일에 제약바이오 쪽에 조정이 나오는데 인투셀에서 2%든 3%든 상승이 나온다. 그리고 뭐 코스닥이 약간 죽어 있는데 상승이 나온다. 그러면 그때는 개별 재료로 가는 겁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하고의 그 기대감. 다음 주죠. 이제 24일 날 삼바하고 이제 에피스 홀딩스가 같이 상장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뭔가를 만들어 놓을지 아니면 그 이후에 만들어질지는 봐야 되겠지만 어찌 되었던 주가는 지금보다는 올라가 있을 확률이 매우 높아요. 그리고 만일 여기서 보낸다라고 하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15% 구간 있죠. 여기서 지금 개인들의 매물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은 개인이 수익을 올리기 가장 좋아하는 자리가 어디라고요, 여러분들? 15% 자리예요. 15% 자리. 5%, 10%도 많기는 한데 요거는 약간 단타성이기 때문에 요런 식의 자리에서는 15% 수익을 굉장히 좋아해요. 근데 그 15% 수익이 어디냐고요? 여기죠. 여기 고점을 넘어가는 순간 여기서부터 상승폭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일은 여기를 만일에 공략하러 간다라고 하면은 동일한 움직임으로 봐야 됩니다. 15%를 보여주려는 움직임. 그런 다음에 윗꼬리 이렇게 남기면서 하방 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많이 털리겠죠, 개인들이. 오늘도 개인들이 좀 나간 움직임 보여줬는데 더 나가야 돼요. 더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자리고요. 지금 자리가 되게 재밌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네, 수익을 올려주면서 여기서 탄력받아서 올리려고 하는 자리. 만일에 여기 맞고 떨어지는 움직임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그러면 삼바하고 모습, 에피스홀딩스의 모습을 보면서 추후를 지켜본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겠죠. 21선 일단 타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강력한 지지 라인이 21선이 됐습니다. 이제 5일선 같은 경우는 계속 밑에서 여기서부터 밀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5일선이 밀어줘야 많이 올라간다. 이렇게 떠받치고 위로 밀어줘야지만 많이 가요. 그런 움직임을 지금 보여주고 있죠. 지금 한참 올라갔고 이제 5일선 따라오면서 이격 벌리고 이평선 만들어가고 정배열 만들어가고 해서 출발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공략을 어떻게 하는지 지켜봐야 됩니다. 여기를 맞고 한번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고 개인의 매수가 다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조금 길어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재미없는 움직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렴해서 모아가는 움직임. 그런 다음에 쏠려 그러겠죠. 요런 자리가 나와도 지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요런 자리가 나와도 제가 만약에 요런 자리 나오면은 나중에 다시 한번 또 말씀을 드릴 건데 그러면은 21선 타고 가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21선이 지금 올라가는 속도를 보면은 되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 조정을 살짝 준다 그래도 요런 선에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면서 수렴 만들어지고 위로 쏴버리는 굉장히 보편적인 움직임이죠. 상승 지속형 움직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런 자리에 지금 와 있어요. 그래서 내일 움직임도 중요하겠죠. 내일 움직임도 여기서 뭐 요런 식으로 가는 것도 뭐 어차피 패턴 타고 올라가는 거니까 뭐 그런데 내일 움직임, 내일 약세장, 만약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바이오도 힘을 많이 못 쓰는데 얘네는 간다라고 하면은 이슈 타고 가는 겁니다. 네, 뭔가 어딘가에서 이야기가 나왔을 확률도 있어요. 그러면서 개인의 매물을 많이 뺏어 먹는다. 외국계가 됐던 기관이 됐던 내일은 또 외국인 팔고 개인 팔고 기관만 담는 그런 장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만들어지면서 급한 상승이 나오는, 급등이 나오는 그런 자리가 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인투셀 계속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데 구독하지 않으신 분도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요렇게 그래도 뭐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더라도 8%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에. 좋아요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죠? 바로 그냥 엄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인투셀 다들 아시죠? 네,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인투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집중관리방에서 10월 20일 날 인투셀 안내를 드린 종목이에요. 매수가가 43,600원입니다. 43,600원에 매수해서 지금 37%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어요. 원래는 10월 20일이면 여러분들 어디입니까? 여기죠. 본격적으로 출발안에서 매수를 해서 계속 올라가기만 했어요. 이렇게. 예, 40% 넘게 수익 구간으로 넘어갔다가 조정 줬는데도 단 한 주도 팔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많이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니까, 뭐 제가 여기서도 말씀드렸죠. 전에 영상에서 지금 자리에서도 매수하셔도 전혀 상관없다. 만일 매수했으면 여러분들 10% 이상 수익 구간이잖아요. 그죠? 이런 움직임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좋은 종목이에요. 그런 좋은 종목들을 많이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펩트론도 이제 공개적으로 원래 제가 수익이 20%가 넘어가지 않으면은 말씀 안 드리는데, 펩트론은 워낙 좋은 종목이고 12월 7일 날 이슈가 있고 그 전에 흔들더라도 갑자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안내를 좀 드렸습니다. 요것도 보유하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좀 수익률 크게 가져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만 보셔도 수익 매수하셔서 수익 올릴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보고 있어요. 웬만한 종목들을 이렇게 다 가려놓죠. 뭐 마이너스를 복건 어떻건. 요 종목이 이제 히든 종목입니다. 12월 달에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높은 80% 이상 거의 확정이 되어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요게 이제 메인 종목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요. 요거 이제 간단하게 주봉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요것도 이제 제약바이오 종목인데 굉장히 큰 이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긴 시간을 만들어 왔던 이슈가 요번에 성사되는 그런 이야기들이 매우 돌고 있어요. 어차피 많이 저점이고 올라가면 많이 올라가고 하방은 좀 많이 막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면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이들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종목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관리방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7990-8081로 신청이라고 남겨주세요. 네, 저 종목을 알고 싶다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요 번호로 여러분들한테 답장을 해드립니다. 우리 관리자가 답장을 해드릴 거고, 방에 들어오셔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방에 들어오실 때는 비용이 발생됩니다. 네, 비싼 돈은 아니에요. 네, 굉장히 싼 가격에 한 달에 8만 원, 3개월에 22만 원, 2만 원 할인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평생 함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릴 겁니다.
종목들 굉장히 많아요. 돈이 없지 종목이 없지 않아요, 여러분들. 종목은 많은데 그 종목들을 다 살 수 없다는 게 문제죠. 다 사면 좋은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 그리고 좋은 종목들 중에서 얘는 좀 천천히 갈 수 있고 얘는 좀 빨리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는 건 맞습니다. 근데 뭐 요런 걸 뭐 웬만한 분들보다는 제가 잘 발굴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실제로 수익도 많이 내고 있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내고 있고, G2G 바이오 같은 경우는 3거래일 만에 30% 이상 수익 올렸고요. 10월 달에도 꽤 많이 올렸어요. 현대건설, IT캠, 포스코 DX도 뭐 이 이후에 좀 더 가긴 했는데 교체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또 더 올렸죠. 뭐 이런 식의 운영 한번 들어와 보시면 네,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실 거고, 인투셀을 뭐 다른 데서 알고 계셔서 매수를 하시고 영상을 찾아보신다 그러면 정말 잘 오신 거예요. 인투셀 여기서부터 관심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이미 만들어졌던 내용이었는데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구간을 흘러갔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을 해주고부터 이제 되게 좋아진 경우죠. 그래서 오늘도 방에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삼성 에피스와의 협업 관계에 대한 부분 정리를 좀 해드린 내용도 보여드리고 했으니까 인투셀에 대한 내용도 들어오시면 제일 빠르게 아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8081-7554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답답하시잖아요. 맞잖아요. 누가 언제 팔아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저와 함께 하시면 됩니다. 한 달에 8만 원 저렴해요. 이거 남들 따라하지 못하라고 이렇게 한 겁니다. 그리고 3개월에 22만 원 이렇게 좀 길게 평생 운용을 할 생각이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인투셀 내일 움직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네, 내일 움직임이 강력한 상승으로 나온다라고 할 경우에는 좀 길게 갈 것 같아요. 멀리, 요번에 또 멀리 이런 식으로 움직임을 한번 보내줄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좀 빨라서 정태 양봉 출연을 해줘야지만 3파의 시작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눕히거나 하면은 약간 꼬이거든요. 예, 이상한 모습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자리를 향해서 열심히 상승하는, 계속 갈 거예요. 근데 어찌 되었던 얘네가 뭐 핸들링을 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어찌 되었던 갑니다, 여러분들. 이건 갈 수밖에 없어요. 삼성이 껴있으면 그냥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삼성이 껴있으면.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급이 약간 애매해졌는데, 네, 사모예들이 갑자기 투신하고 들어오면서 한 10% 뛰어 올린다라고 하면은 본격적인 출발에 신호탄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국에는 사모가 올릴 거예요. 사모예들이.
얘네들한테 물량 넘기면서 올릴 확률이 매우 크다라는 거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네, 이거 원달러 환율 차트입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은, 네, 빨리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안 누르신 분들만 빨리 눌러주세요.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구독하시면 좋은 종목들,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제가 10만원대 영상에서 안내를 또 해드렸죠. 계속 그 전부터 안내를 해드린 종목이기는 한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10만원을 돌파했다는 거는 13만원까지 빠르게 보낸다라는 거. 2주 전에 안내를 드렸죠. 이 전에도 이수페타시스 계속 찍고 있었어요. HJ중공업도 마찬가지고, HJ중공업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잠시 쉬고 있다라는 거. 많은 종목들, 이기는 종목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관리방 함께 하실 분들은 신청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여러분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